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Robinson-Patman Act, 어, 우리나라 말로 가격차별금지법, 어, 말 그대로 가격을 차별을 두는 것을 금한다라는 얘기죠. 이 로빈슨 패트먼법은 말 그대로 사람 이름이죠. 로빈슨과 패트먼. 그리고 가격차별금지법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이 법은 셔먼법, 미국의 Sherman Act라고 하는 셔먼법을 보완한 또 다른 예, 법이라고 보시면 어, 됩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미국은 오십이 개 주가 있는데 그 주 거래에서의 동급 동질의 상품에 대해 가격 차별을 금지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어떤 상품을 백 원에 파는데 옆에 뭐 콜로라도주에서 백이십 원에 판다. 이게 안 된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 예외 조항이 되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CPSM 시험 보실 때 이 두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어, 미국 내에서 주간 거래에서 가격을 차별, 차별 금지하는 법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봐요. 그럼 로빈슨 패트먼 고르시면 되고, 두 번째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이 바로 예외 조항이라는 거죠. 예외 조항. 근데 예외 조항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법망을 벗어날 수 있는, 빠져나갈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자, 여기 보시면 경쟁사와 경쟁할 때, 낮은 가격으로 경쟁할 때 낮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 계절성 진부가 예상될 때, 오래 놔두면 뭐 상하거나 유통기한이 뭐 금방 도래할 수 있는 경우는 좀 싸게 팔 수 있는 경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원가가 어떻게 보면 이 차이를 둘 수 있는 어, 어떻게 보면 정당성이 있는 경우, 그렇죠? 어떤 그런 경우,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인데 여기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다 빠져나갈 수가 있는 거죠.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원가를 차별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당성이 있는 경우는 예외 조항으로 둔다. 그 다음에 또 어, 수량 할인, 백 개 살 때와 천 개 살 때 가격 차이가 있죠. 그런 이제 수량 할인의 경우 어, 예외 조항으로 어, 둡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경우가 아닌 경우 가격 차별을 했을 경우, 했다. 그럼 공급자뿐만 아니라 판매자뿐만 아니라 구매자도 예, 같은 강도로 처벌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말 그대로 우리가 앞에서 다뤘듯이 예외 조항 안에 들어가게끔만 뭔가 정황이나 서류를 잘 꾸미면 미국 내에서도 법망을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 오늘은 로빈슨 패트먼법, 가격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